안녕하세요. 여러분들의 포켓몬들을 효율적으로 강하게 만들어드릴 라스자칼입니다. 포켓몬고 공식 개발사 나이언틱에서 새로운 소셜 어플인 캠프파이어가 출시됐습니다. 현재는 베타 버전이고 정식 버전은 올해 연말 아니면 내년 초라고들 예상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 어플을 먼저 소개하게 된 이유는 레이드 인원 모집하시는데도 도움되지 않을까, 그리고 또 이건 나이언틱에서 정식 개발한 어플이기 때문에 다른 서드 어플처럼 막 이상한 밴들 걱정할 필요도 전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적극적으로 소개하게 됐습니다. 그럼 본격적으로 대한민국 모든 분들께서 이 캠프파이어 베타 테스터가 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하려고 합니다.
잡아 잡아 다 잡을 거야. 레이드는 내가 전문가 전문가.
먼저 이 영상 좋아요 한번 누르시고 이 댓글에다가 여러분들의 친구 코드와 포켓몬고 아이디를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 제가 먼저 아홉 분을 모셔서 이 포켓몬고 친구 추가와 함께 이 캠프파이어 초대를 드릴 겁니다. 이 캠프파이어 초대 받으신 분들께서는 이 자신의 포켓몬고 아이디에 연동된 이메일을 확인하시면은 캠프파이어 어플 설치하는 링크와 함께 베타테스터 권한이 부여될 것입니다. 그리고 나서 초대 받으신 분들께서는 하루 뒷날이나 오늘 뭐 주무시기 전에 다시 이 영상 들어오셔서 이 쫙 달린 댓글 중에 임의의 세 분을 또 포켓몬고 코드 보고 친구 추가하시고 나서 또 그분이 또 친구 수락하는데 시간이 좀 걸릴 테니까 약간의 시간이 좀 흐른 후에 이 포켓몬고 게임상에서 이렇게 우정도 역순을 누르시면 이렇게 새로운 친구 추가된 분 바로 뜨시겠죠, 메뉴에. 그렇다면 이제 이 캠프파이어 이 어플상에서도 포켓몬고 친구가 연동되니까 이 캠프파이어 어플 내에서 이 오른쪽 밑에 이거 누르시면은 이렇게 또 친구 추가 보인다, 그죠? 친구 추가. 자, 여기서 방금 추가되신 그 포켓몬고 친구 찾아서 이 오른쪽에 있는 초대 누르면은 이렇게 초대장을 날릴 수가 있습니다. 이런 과정을 열다섯 번만 거치면은 대한민국 인구는 충분히 커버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의 적극적인 참여 부탁드리고요. 앞으로 레이드 하시는 데 있어서 사람 모집하는 데 있어서 더 편리해진 그런 세상이 어서 오길 바라면서 네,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